안녕하세요. 오늘 살펴볼 집은 용호 LG메트로시티 92평입니다. 큰 규모에 맞게 고급스러운 변화를 주면서도 따뜻한 색감으로 인테리어를 해주셨어요. 전실과 현관 그리고 복도를 살펴볼까요? 이전에는 촌스러운 우드톤으로 공간이 꾸며져 있어서 평수는 크지만 오래되었다는 느낌이 들었답니다. 넓은 전실을 활용하기 위해 낮은 하프장과 벤치를 혼합했네요. 전실에서 현관으로 들어가는 모서리 부분에는 하프장 곡선 처리를 하여 부드러운 연결감을 연출해 주었네요. 그전에 단순한 수납 공간의 형태를 벗어나 벤치를 가미하여 디자인적 효과와 실용성을 겸비해주기도 한 것 같아요. 기존의 중문의 위치를 집의 안쪽으로 밀어넣어 신발장을 양쪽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칭 중문은 집안의 웅장한 규모를 연상시키는 듯 했고 간살이 더해져 멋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중문을 지나고 나서의 내부의 라운드 형태의 마감재와 수납장을 신규로 제작해서 청소용품 등을 수납하기 좋겠네요. 다음은 거실입니다. 기존의 폴딩 도어를 철거하고 확장 공사를 진행했대요. 아트 월의 하부에는 단차를 진행해서 추후 TV 시공 후 선반의 형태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철거가 불가능한 비내력벽을 수납장으로 탈바꿈시켜줘 수납력을 높여주셨어요. 벽난로를 매립시켜서 분위기와 온기도 느낄 수 있었어요. 거실의 뒷부분에는 마루로 서재를 만들고 추후 파티션이 들어갈 예정이라 자연스럽게 분할될 거래요. 포세린 타일과 다른 원목 마루로 바닥을 시공해서 공간 분할이 잘 된 것 같아요. 주방을 살펴볼게요. 주방 역시 이전엔 어두운 색상의 하부장과 색바란 흰 색장으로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아요. 주방의 작은 베란다를 확장하여 키 큰 장과 팬트리, 카페형 수납장을 전면으로 끝까지 설치해 주셨는데요. 수납은 걱정이 없을 것 같네요. 수납용품이 잘 보일 수 있도록 내부 구성에 신경을 써주셨어요. 수납장과 수평을 맞춰서 상부에 라인 조명을 시공해 주셨고 각 수납장의 내부에도 조명을 시공해 주셨네요. 내부 물건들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메인 주방은 테라조 타일과 독립 아일랜드로 구성해 주셨어요. 상판이 정말 커서 사용할 때 편할 것 같아요.
부드러운 그레이 도장 싱크대와 세련된 테라조 타일의 조화가 참 잘 어울렸어요. 아일랜드 맞은편 벽에도 긴 수납장을 설치해 주셨고 밥솥과 전자레인지 등의 수납이 가능해졌어요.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겠네요. 보조 싱크대도 동일한 도장 가구로 제작을 하며 가스대와 개수대를 구성해 사용 고민 없는 실용적인 공간이더라고요. 오늘은 용호LG메트로시티 현관, 거실, 주방 구경을 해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각 방의 내부와 욕실도 함께 만나볼게요.
필립 인테리어.